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받았던 질문에 대한 영상인데요. 그때 내용이 아버님과 함께 수영을 배우시는데 아버님이 니가 사는 그 집처럼 자유형을 하신다고 <laughs> 하셔서 그 비유가 재밌어가지고 즐겁게 피드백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한 수업 때 많이 봤던 케이스여서 지금처럼 수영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자유형할 때 안 좋은 자세로 손꼽히는 부분 중 하나인데 호흡하는 손이 되돌아오기도 전에 반대팔이 떨어지는 수영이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touch-up 수영을 하게 됩니다. touch-up은 손이 오면 가고 오면 갈 수 있게 엄지손가락, 손등 이런 식으로 터치하면서 교차하는 방식이에요. 처음 자유형 콤비를 배울 때는 킥판을 잡고 손을 교차하지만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킥판을 놓게 되면 손바닥이 킥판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등을 터치하면서 팔을 번갈아 수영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touch-up 수영은 지금처럼 팔꿈치가 곧게 펴져서 한 팔 돌리고 손등과 손바닥이 터치되면 다음 팔이 교차되어 돌아가는 수영일 거예요. 하지만 머리 위로 뻗어져 있는 팔은 앞쪽으로 계속 글라이드하면서 밀어주고 전방에서 버텨야 하기 때문에 근력이나 유연성이 충분한 사람에게는 어렵지 않지만 부족하다면 힘든 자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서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수영할 때처럼 머리 위로 팔꿈치를 뻗고 손을 포개어서 들어보세요. 물 바깥에서 이 자세가 되지 않거나 불편하다면 당연히 물속에서도 힘들고 팔꿈치가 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뒤통수를 감싸는 streamline 자세와는 다릅니다. 근데 배울 때 보면 호흡하는 반대팔은 떨어지지 않아야 한다고 하지, 그러려면 손을 터치하면서 바꿔줘야 한다고 하니까 불편한 자세이지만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하다 보니 니가 사는 그 집처럼 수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론은 나는 생각하면서 수영을 했고 더 더 잘하려고 한 건데 기본적으로 자세가 나한테 너무 불편해서 수영이 작아지게 된 거죠. 또한 팔을 곧게 뻗고 있을 때보다 뻗어지는 측면의 면적이 넓기 때문에 팔 전면으로 저항을 받게 되고 추진에 방해가 됩니다. 아, 그럼 손을 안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수영할 때는 앞에 뻗어져 있는 팔이 다음 팔이 되돌아오기 전까지 글라이드하며 뻗어줘야 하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럴 때는 손등을 꼭 겹쳐서 교차하지 말고 팔을 그냥 11자로 두고 굽히지 않는 데 집중을 해보세요. 손이 오면 가고 오면 가는 거는 변함이 없지만 손을 모으지 않고 그냥 11자로 둠으로써 조금 더 편안하게 팔꿈치를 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수영이 더 길어지고 팔이 굽혀짐으로 인한 전면 저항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 또한 의식적으로 팔꿈치를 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중요한 건 11자예요. Y자로 손끝이 바깥으로 향하는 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를 줌으로써 좀 더 나은 수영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당장은 팔을 펴서 앞쪽으로 뻗고 버텨주는 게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하지만 계속 신경 쓰고 연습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팔을 11자로 두고 오면 가고 오면 가는 touch-up 수영을 반복해보세요. 그럼 이번 주도 즐거운 수영하세요. 감사합니다.